이거 떨어진 거죠?
테이블 줘야지 않을까?
와.
아윤 일로 와.
아빠.
너무 많은데? 이렇게 많았지?
오이? 나가?
왜 우리 정도는 사는 거는 걔네 아니 막 많이 흔들리긴 하더라.
응.
18개월 지나야 이게 갇혔다 싶을 때 태워야 되니까.
그런 거 3이니까 어른 가서는
아, 오빠?
좀 멀리 아빠 좀 도울까? 야. 힘들다.
이게 다 싣고 온 거야?
아니 또 가야 돼.
헐.
우리 지금 저기 전기 우리 코드 있나 봐야 되는데.
없을걸?
오케이.
다 꽂혀있던데 내가 방금 봤는데. 마이샤?
아윤아, 아윤아, 네가 손 잡고 먹어야지. 어? 아윤아, 여기 봐. <laughs>
아. 오이구 잘 먹어.
어이구 잘 먹어. 배고팠어?
배고플만해. 더 먹을 거야? 물. 물 안 먹어?
엄마야.
물 안 먹어? 물 안 먹어?
아니 근데 곱창이 엄청 많더라고.
아 그래?
곱창 양 엄청 많아.
좀 사왔는데.
대창 많이 먹으려고.
아 근데 우리 얼린 새우 사왔어. 어제 동백센터 사람이 너무 많아서 못 갔어.
이거 떨어진 거죠?
요번 주에 모임 못했네, 그래도.
응.
대박이다. 아유.
우리 거 그거 세척 잘 되잖아.
더 줄게, 면 많아.
더 주세요. 너무 맛있는 거.
좀 짜게 됐어.
거의 비약이 없는.
아, 힘들어.
얼굴 타겠다. 더 세지겠다.
백신 맞았으면 8명까지
온다, 온다.
아, 온다.
에이.
빼꼼 보고 있었는데.
왜 울어, 왜 울어? 우리 애기 왜 울어? 아이고, 서러워. 일어나 보니까 혼자 있었어. 아이고, 땀.
아니, 일로 와. 아빠 안아줄게.
아빠 안아?
일로 와.
엄마 안아? 잘 잤어? 피곤해? 우와. 재밌네. 표정이 전혀 아닌데?
더 세게, 더 세게. 더 세게, 더 세게.
더 세게?
아, 아프다. <laughs>
<laughs> 우와.
우와.
등가, 등가, 등가. 아잉. <laughs> 엄마가 이렇게 머리에 받쳐줄게.
자세 엄청 웃겨.
자, 자, 편하지? 어때? 자, 편하지? <laughs>
아, 매표소 옆에 샤워실.
빙글? 슝. 까꿍? 까꿍? 아야, 아야. 아야.
어디 있어? 여기 있다. <laughs> 응? 엄마가 왔어. 응?
엄마 안아줘.
삼겹살은 생각나게 돼.
핑크퐁과 노래해봐요.
만세! 아니, 만세! <laughs> 만세! 만세! 짝짝꿍, 짝짝꿍, 짝짝꿍. 만세! 만세! <laughs> 만세! <laughs> 만세했어? 만세! <laughs>
뭐 테이블 줘야지 않을까?
와.
아, 힘들어. 잠시만. 아, 다리 걸렸어? 다리 아니, 다리를 말고. 이거.
지우, 진서 다른 걸로 바꿔줄까? 네.
같이 먹자.
어이구.
뛰어 나올 것 같다.
어? 왜? 뭐라고?
없어가지고 하고.
아니, 불쌍한 거 치고 너무 맥주 드링킹하고 계셔서.
그러니까.
행복한 모습인가?
먹어볼까?
응, 지우야. 새우, 새우. 안 매워. 안 맛있어.
그러면 뭐 어쩔 수 없지.
고름이 터진 것 같긴 한데. 아빠 먹어도 돼? 그건 먹어? 아니, 안 먹어. 아빠가 먹을 건데? 아빠 먹어?
아빠 먹어.
아인이 먹어야지. 아인이 건데. 아인이 먹어. 아인이 좀만 더 먹어. 그래. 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 아빠 먹는데?
물놀이?
하는 거야?
아니, 또 막 그렇게 했어?
지우도 왔어? 지우 아인이 밥 주러 왔어? 응? 응.
자야 되는데 왜 안 자?
아니야, 너 왜 앉아? 응?
슝.
네, 마스크 주세요. 뒤에 마스크 어디 갔나?
응. 아유, 나 아빠 잘한다, 그치? 아빠 응원해줘. 힘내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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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안 해줄 거야? 애니 아빠한테 가세요. 아빠. 아빠.
아인이 일로 와.
아빠. 아빠. 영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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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 아윤이, 영차.
아인이 왔다.
예. 너 그럼.
아윤아, 집에 가자.
빠이빠이.
안녕.
안녕.
<laughs> 집에 오니까 너무 좋아?
집이 최고야? <laughs> 애니 걸어봐. 응? 응?